안녕하세요 여러분, 키위입니다. 15일 새벽쯤에 알렉스 케이브에 새로 추가될 동굴인 사탕 동굴에 대한 예고편이 개발자 공식 유튜브에 업로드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예고편에 나온 장면들로 이 동굴이 어떤 동굴인지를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죠. 우선 예고편 처음부터 기존에 있던 동굴들과는 석판을 얻는 방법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다섯 동굴들은 동굴 오두막이라는 구조물에서 해당 동굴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지도를 만드는 석판을 얻을 수 있는 반면, 이번 동굴은 마녀의 오두막에서 석판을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보아 동화 헨젤과 그레텔이 모티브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동굴에는 단것과 관련된 각종 구조물이 보이는데, 전체적인 분위기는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 2화에 나오는 캔디 캐니언이 생각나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유니콘으로 추정되는 말들과 gumball 기계처럼 생긴 몬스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무지개가 솟아나기도 하네요. 이곳의 강이나 호수를 보면 기포가 톡톡 올라오는 게 탄산음료로 추정됩니다. 자세히 보니까 이 노란색 젤리 같은 거에서 무지개를 뿜어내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동굴의 적대적 몬스터인데, 이렇게 달려오면 존나 무서울 것 같은데? 그리고 각종 사탕과 관련된 몹들이 있는 만큼 하리보도 있습니다. 구미베어가 있습니다. 이 구미베어는 사탕 물고기를 먹고 사네요. 그리고 아까 그 gumball 기계같이 생긴 몬스터는 creeper인데 이제 더 빡치겠네요. 다음으로 사탕 유니콘들은 어떠한 아이템으로 길들이면 탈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무슨 대쉬 같은 거라는데 이게 뭔지는 정식으로 나와야 알 것 같네요. 웬 왕꿈, 아니 초대 왕꿈트리가 있는데 이놈이 아마 헐브레이커 같은 이 동굴의 보스격 되는 몬스터가 아닐까 유추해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여기도 마을 같은 게 있는데 쿠키런 친구들이 사는 마을 같네요. 이곳에서도 마녀 같은 놈이 하나 존재하는데 이 녀석은 마법으로 아까 그 꿈에서 나올 것 같은 존나 무서운 새끼를 소환하네요. 그리고 그 마녀의 성에서 가져온 가마솥은 재료를 넣으면 주변을 사탕 동굴처럼 만드는 기능을 가졌나 봅니다. 예고편에서 알 수 있는 큼지막한 정보는 이 정도가 전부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출시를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이만 기바!